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의 아빠가 수박, 시, 수박을 자르는 실력을 보여드리는 시, 시간을 가질 건데요.
이건 다 자른 것들.
이건 다 자른 것들입니다. 자, 그럼 시작하죠.
시작해, 네가. 네가 시작해.
시작. 오, 칼이 안 보여. 어머나, 이럴 수가. 몇 초 걸린 거야? 오 초도 안 걸린 것 같은데?
크게.
와, 크기도 다 똑같이 이렇게 두껍게 다 잘랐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정확할 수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
먹고 싶은 사람 오라 그래.
먹고 싶은 사람은 우리 집으로 오세요.
지금 안 오면 없어.
지금 안 오면 없대요. 저희 아빠가 다 먹어버릴 거예요. 아, 진짜 맛있게 잘랐다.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 음, 달아. 잘 익었네.
꺼 이제.
맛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
더 얇게도 썰 수 있는데.
아, 진짜요?
음. 진짜 얇게 한번 써볼까?
네. 한번 썰어보시죠. 음, 맛있어.
완전 얇게. 근데 이게 다 먹어야 되는데. 자, 진짜 얇게.
와.
자, 어린이는 따라하지 마세요.
<laughs> 어린이 따라하지 말래요. 와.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